가끔 황제펭귄 중 한 마리가 아주 이상한 행동을 보인다. 어느 순간 펭귄 한 마리가 무리에서 등을 돌리고 남극 대륙 내륙 깊숙한 곳을 향해 걸음을 옮기기 시작한다. 먹이와 물, 안전함에서 멀어진 채 확실한 죽음을 향해 혼자 모험을 떠난다. 과거의 과학자들은 이를 막으려고 무리에 다시 데려다주기도 했다. 하지만 같은 방향, 같은 최후를 향해 다시 여정을 시작한다. 심지어 방해받으면 폭력적으로 반응하기도 한다. 추측들에 따르면 이 펭귄들이 우울증에 걸려 가혹한 자살을 기도 중이라고 한다. 새들도 우울증이나 불안을 겪을 수 있지만 지나치게 깃털깎기, 비정상적인 소리 지르기나 침묵, 식사 거부 등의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다. 하지만 왜 이 펭귄들이 이런 극단적 선택을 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.